아, 이 빤스수괴 윤석열이 체포영장 집행 두 번이나 실패로 끝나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죠.
아, 그래서 이 때문에 민주당이 어제 현장 점검을 위해서 서울구치소로 갔어요.
이거 어떡하냐 진짜.
맞습니다.
와, 보고 났더니 난 솔직히 더 열받았거든요.
와. 예.
그 현장에 또 위원장 자격으로 가신 분이 있었습니다.
예.
바로 전현희 의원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오랜만에 뵙네요.
네.
네.
반갑습니다.
의원님 혹시 그 저한테 서운하거나 그런 건 없으시죠?
뭔 소리야?
아, 무슨 말씀이세요?
왜, 왜 갑자기? 왜?
아니 그
예.
네.
최욱이가 우리 의원님 노잼이라고.
아, 아, 아,
놀린다고. <laughs> 제가 뒷담화 좀 하고 다녔어요.
아, 아 그러니까 야, 내 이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laughs>
아, 다른 곳에서도.
아.
어,
아, 그래요?
<laughs>
어, 최욱이가 나 노잼이라고.
제가
아, 너무 뭐라고 한다고?
제가 노잼이라고 매불쇼에 안 불러준다고.
아, 너무 뭐라고.
아.
그 얘기를 좀 많이 하고 다녔.
아, 그 정도는 근데 이해해 주시, 이해해 주셔야죠. 근데 그거는.
그래서 이해한다고 말씀드렸어요.
노잼이라고?
아, 그러세요?
네.
<laughs>
아니, 얼마나 욕을 하고 다니시길래 그런 거야.
<laughs> 아니, 매불쇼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노잼을 자꾸 출연시키면 어떡하냐.
네. 네. 네.
<laughs> 이해한다.
아.
그렇게 말씀.
이해한다는 취지였군요.
아, 이해한다.
아, 그러면 뭐 서로가 다 좋습니다.
예, 예.
홍보, 홍보 좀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전현희 티비.
어떤 홍보요? 예?
제가 이게 좀
전현희 티비.
전현희 티비 재미 없을 거 아니에요? <laughs>
에헤이, 참나고.
아, 아 이게 좀 올려도 될까요?
재미없을 것 같아.
아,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예, 예, 예.
당당하게.
예.
재밌다 생각하시면 올리세요.
아니 아니에요.
재밌다 생각하시면
아, 네.
예.
올리세요.
그게 사실 양해를 구하고 올리려고.
아닙니다,
아,
근데
아닙니다.
그냥 올려도 돼요.
또 후원 계좌를 올리고 싶었지만 그래도 돈보다는 표다.
네. 네.
<laughs> 한 표
아, 전현희 티비.
예.
주십시오. 이런
네. 지금
예.
느낌으로.
전현희 티비 구독자가 어떻게 됩니까?
십만 명.
십만입니다.
십만, 어,
와.
와, 이거 실버 버튼이에요.
십만.
어, 실버 버튼이네요.
음, 네.
네, 실버 버튼.
아, 훌륭하십니다. 아, 하지만 정치인들은요.
예.
네.
네.
이게 뭐 애드립으로 국민에게 웃음을 줄 이유가
아유,
아이,
없어요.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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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말. <laughs> 아니, 진짜, 진짜.
아니, 놀려놓고
안, 안 웃기다는 거잖아.
아니, 놀리는 거 아니야.
놀려놓고 지금 이제 와서.
아니야, 아니야.
안 웃기다는 거잖아.
어.
아니야.
예.
의정 활동을 기가 막히게 해서 국민에게 웃음을 주는 거죠.
그렇지. 예. 네.
네,
아니,
그렇죠.
네.
교수도 원래 웃음을 그렇게 주는 게 아니에요.
어.
내가 교수잖아.
네.
학문적 성과로 주는 거지.
그 논문 쓴 게 있나요?
수지, 야, 무슨 검색해 보세요, 가서.
어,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구독.
요즘 재밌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노력이 중요합니다. 네, 전현희 티비 구독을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빤스수괴. 아, 이게 지금 체포영장 법원에서 발부했는데 그 집행 두 번이나 실패했다는 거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저는 솔직히 못 견디겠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민주당이 현장을 찾아가서 김현우 서울구치소장을 만나서 질의응답하는 시간을 갖고 그것을 생중계를 했어요.
예.
네.
음.
보는데 얼마나 속이 터지는지 모릅니다. 마이크를 엎치웠어.
와.
그래서 달랑 마이크 하나가 있으니까 질문했다가 마이크 갔다가 너무 힘든 거야 이게.
아우. 네.
그리고 또 구치소장은 마스크를 쓰고 나왔고 말도 너무 조그맣게 얘기하고 음.
음.
뭐만 얘기하면 다 안 된다 그래.
근데 지난번에 갔을 때 마이크 있었잖아요, 다.
그러니까 아 정말 너무너무 화가 났고 문제가 심각하다고 저는 느꼈는데요.
네.
짧게만 영상으로 저희가 또 추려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지난 금요일에 저희들이 구치소 방문을 말씀을 드렸고 또 자료와 그리고 현장 대응 등 협조를 요청을 드렸습니다. 근데 구치소에서 지금 아무런 준비를 하지 않고 사무실을 이렇게 준비하는 데만도 저희들이 구치소 도착 후 약 삼십 분이 경과했는데도 어, 이제야 겨우 사무실에 저희들이 착석을 했습니다.
와,
어, 체포영장 집행 때 과정을 소장님 좀 자세히 말씀 좀 해주세요. 몇 시에 도착했을 때 윤석열 내란수괴는 복장이 어떻고 언제 어, 복장을 어, 속옷으로 바, 갈아입었고 나중에 언제 했고 이런 과정들을 좀 자세히 설명 좀 해주세요.
이 뭐 지금 제가 아니 저희들이 저희들이 이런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서 이 언론이 다 공개된 장소에서 이 답변 드리기가 참 곤란합니다.
체포영장 집행은 공모 과정이기 때문에 사실 이 윤석열 내란수괴 같은 경우는 내, 내란죄, 외환죄가 다 혐의를 받고 있잖아요. 그럼 이런 인원들에 대해서는 당연히 씨씨티비라든가 바디캠은 공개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뭐 계속 개인정보 보호 타령하세요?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것은 그때 상황이 정확히 어떻게 됐는지를 알고 싶어 하는 겁니다.
방금 뭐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부분도 저희들이 어 정확한 법률적인 검토가 있어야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아, 좀 어떻게 안 되나, 김현우?
아, 속 진짜 속 진짜 속 터집니다. 그 민주당 의원분들이 국민에게 씨씨티비를 공개하라는 게 아니었어요.
예.
이거를 우리만 볼 테니까 카메라 다 끄고 우리에게 공개를 해라.
음. 예예.
왜냐하면 지금 뭐 진실 공방으로 가고 있으니까 그런 거였는데 그것도 안 된다는 거였나 봐요.
그렇죠.
어, 한마디로 구치소에서는 복지부동이었습니다. 지금 왜 물리력을 행사하지 않고
아,
예.
이 집행에 협조하지 않았냐 이랬더니 물리력을 행사할 수 있는 기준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은 윤석열의 몸에 손을 댈 수가 없다. 이게 기본적인 입장이었습니다. 근데 그러면은 다른 재소자도 똑같이 이렇게 하냐 그랬더니 하는 답변이 이렇게 체포영장 집행을 거부하고 일, 그, 이 저항하는 사람은
네, 그렇죠.
음.
구치소 이제 열린 이후 처음이다. 사상 초유의 일이다.
그렇죠.
도저히 그 지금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그런데 실제로 이 체포영장 집행은 어, 위력을 동반하는 게 내포가 되어 있는 그런 이제 일종의 허가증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위력을 동원해서라도 수갑을 채우고 포승줄을 채우고 얼마든지 인치를 할 수가 있는데 구치소에서는 사실상 어, 그게 근거가 없다면서 저희들이 보기에는 직무유기다 이렇게
네. 아, 그렇습니다.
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근데 제가 진짜 제일 어처구니없고 제일 열받았던 게 뭐냐면 우리가 맨날 얘기했던 게 징벌방에 집어넣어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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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잖아요. 그랬더니 구치소장이 지금까지 체포영장 집행을 거부한 일로 징벌방에 넣은 적이 없다는 거야.
어.
사례가 없다.
아니 근데 체포영장 집행 거부한 사례가 없어.
아 그 뭔 소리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사유로 넣은 적이 없지.
<laughs> 당연한 얘기를.
최초로 했잖아.
예.
그러면 넣어야지.
그렇지.
아니 아, 이게 나는 이게 뭔 말인가 싶어요. 문제가 많습니다 진짜.
네. 맞습니다. 이 사실 이 수의를 벗고 속옷 바람으로 누워 있는 그 자체도 사실 규칙 위반이라 징계 사유에 해당할 수 있거든요.
김현우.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문제 그리고 정당한 공권력인 체포영장의 집행을 사실상 저항하고 방해한 문제 이런 부분들이 구치소 내부의 여러 가지 지침 규칙에 명백히 위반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치소장은 징계위원회를 열어가지고 징벌, 징계를 결정해서 징벌방에
그렇습니다.
예.
보내면 되는 거예요.
네.
근데 그런 것도 사실상 그렇게 한 번도 한 예가 없기 때문에 못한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뭔 소리 하는 거냐고.
이게 말이냐, <laughs> 뭐 진짜.
와.
근데
징벌방이라고 하는 곳은
네.
예.
교, 구치소 내에서 불법적인 행위를 하거나 아니면
와.
음.
규칙을 지키지 않았던 모든 행위에 대해서 처벌하는 곳이에요.
예.
네.
그러니까 최욱 씨 말, 말처럼 그런 일이 없었으니까 한 번도 들어간 사례가 없는 거지. 체포영장 나와서 가면 다
그렇죠.
그렇죠.
따라갔지. 누가 그렇게
맞습니다.
예.
들어눕고 의자에 버티고 앉고 이런 사람이 누가 있어요.
네.
아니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최순실도 체포영장 발부받아서 수의 입은 채로 특검
맞습니다.
네.
사무실까지 강제 구인을 했거든요.
예.
그거 한 사람이 윤석열 검사예요.
네.
수사팀장. 근데 인제 와가지고 체포영장에 물리력을 쓰면서 거부하는데 그걸 수갑도 안 채우고 끌어내질 않는다? 그건 체포영장 효력 자체를 구치소에서 무력화시키는 거기 때문에 그 자체가 직무유기일 뿐만 아니라 우리 국가공무원법 칠십팔 조에 보면요.
음. 그렇습니다.
직무상의 의무를 위반하거나 태만히만 해도 징계 대상이 되거든요.
어.
이제는 윤석열을 징벌방 보내는 거 더하기 김현우 소장도 지금 징계를 받아야 돼요.
네. 아, 좋다.
아.
그러니까 저는 여기에 대해서는 법무부에서 교정본부를 통해 가지고 인사교체도 당연히 해야 되지만은 김현우는 저는 징계해야 된다 본다.
좋다. 네.
예.
징계하고 직무유기로 처벌까지 검토해야 된다.
아. 좋았다.
그래야지 대한민국의 법치가 바로 서지. 윤석열이도 법을 어기고 음. 김현우도 법을 어기고 그럼 모두가 다 법을 어기면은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 상태로 가는 거고 대한민국의 법치가 무너지는 겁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예.
제가 거기서 조금 드리고 싶은 말씀이 특검도 이런 이제 강제 집행에 대한 의지가 좀 부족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솔직히 듭니다.
아, 맞아.
제가
네.
예.
그런 지적을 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실제로 이 윤석열 이제 당시 특검 검사의 경우에는 강제 집행을 현장에서 지휘를 하고 강제로 인치를 했잖아요.
저도 그랬는데.
그래서 구치소 측에 제가 질문했습니다.
네. 아, 네.
최순실의 경우에는 포승줄에 수갑을 차고 인치를 하지 않았냐.
네.
박근혜의 경우에도 제 생각에는 그때 당시에 수갑을 차고 어, 특검에 출석을 한 걸로 그렇게 기억이 나는데
네.
예.
왜 그때랑 지금이 다르냐 그랬더니 이제 구치소의 입장은 변명이겠지만
네.
네네.
이 특검에서 그런 거에 대해서 세세하게 이 집행 지휘를 해주지 않았다. 예를 들면 수갑을 채워라, 포승줄을 묶어라, 뭐 팔을 잡고 강제력을 행사해라.
아. 아. 아.
아.
이런 구체적인 지휘를 해줬으면 자기들은 거기에
아.
예.
따를 수도 있는데 그런 내용이 좀 없었다.
아.
뭐 이런 취지로 얘기를 했는데 물론 특검 쪽의 입장은 들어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어, 이런 강제적인 집행에 있어서는 조금은 소극적인 건 양쪽 다
아. 네네. 음,
예.
있었다.
양쪽 다 있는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네.
자, 뭐 이제 화는 이제 그만 내고 해결을 해야 된단 말이죠.
아, 중요하죠.
그렇죠. 예.
그리고 그래서 이제 뭐 어떻게 다음 절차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일단 그날 저희들이 간 게 이제 집행 과정이 이렇게 소홀히 된 거에 대해서는 뭔가 불법이 있지 않았냐, 직무유기가 있지 않았냐 이 부분을 또 저희들이 확인을 하려고 했었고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은 직접 영상은 보지는 못했지만 이제 교도관을 통해서 대략의 그때 당시의 상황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청취를 했습니다.
어. 아, 네.
예.
그렇지만은 그걸 현장에서 그 씨씨티비라든지 영상을 저희들이 열람을 요구를 했거든요.
네.
그리고 그 전에 가기 전에는 자료 제출 요구까지 했습니다. 근데 그거는 불응을 하고 어, 열람 요구도 불응을 했어요. 근데 사실은 이 개인정보 때문에 열람을 못한다 이렇게 주장을 하지만 이 중대 범죄자의 경우에는 신상 공개에 관한 법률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 법률에 의해서 공개를 할 수 있는데도 구치소는 공개를 할 수 없다. 계속 거부를 했고요. 아. 또 저희들이 국회의원들이 이런 이제 어떤 개인정보와 관련된 국가의 중대한 자료를 열람을 요구를 하면 지난번에 국감 때 감사원이나 또 검찰의 경우에도 특활비조차 대중에게 공개는 하지만 국회의원들에게 열람을 허락을 해줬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예에 비춰서 우리는 이걸 열람을 하겠다, 국민의 알 권리다 했는데도 거부를 했어요.
음.
그리고 하는 얘기가 법사위의 의결이 있으면 한번 검토해 볼 수 있다 이런 얘기를 주장을 해서
네.
예.
그래서 제가 좀 제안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윤석열 측에서도 지금 씨씨티비 열람을 요구를 하고 있거든요.
어. 네, 김계리.
예. 김계리가 그랬죠.
그래서 윤석열 씨 측에서 이 영상 그 속옷 저항한 것뿐만 아니라 뭐 의자 저항한 뭐 이런 문제들을 다 씨씨티비를 모두 빠짐없이 낱낱이 편집하지 않고 열람을 그쪽에서도 요구를 하면, 그리고 법사위에 그를 의결을 하도록 그쪽에서 동의를 한다면, 그리고 열람을 이렇게 하고 공개하는 걸 동의를 한다면
네. 음. 네. 어.
예.
네.
같이 한번 해보자. 예, 그런 걸 지금 제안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음.
네.
근데 저는 여기에 좀 더 살을 더 보태자면 뭐 그것도 당연히 하셔야 되겠지만 이게 김현우 소장하고 이제 얘기하는 건 전 큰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네.
왜냐하면 법을 그냥 어기고 있는 공무원이기 때문에 징계해버리면 될 일이고 인사교체하면 되거든요.
네.
저는 법무부가 영어로 Department of Justice예요.
음.
정의를 세우는 부처인데 영장, 법원이 발부한 영장이 대한민국 땅에서 그것도 구치소 안에서 통용이 안 된다? 전 이거 심각한 법치주의의 위기로 봅니다.
그건
그렇기
네.
맞습니다.
때문에 이재명 대통령께서 국무회의에서 노동부 장관한테 그런 말씀하셨잖아요. 산재제로 만드는데 직을 걸어라 라고 하셨고 노동부 장관께서도 직을 걸고 하겠다 하셨거든요.
네. 네.
저는 법무부 장관 정성호 장관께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 정말 직을 거는 각오로 집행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네. 음.
신 변호사님, 예.
그게 돼야지만 대한민국의 법치가 이어져 갈 수 있다. 매우 심각한
네.
신 변호사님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 게요.
문제로 봅니다.
윤석열의 이 어, 체포영장 집행에 저항하는 이게 단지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거기에 수용되어 있는 다른 재소자들,
그렇죠.
예.
그리고 잠재적인 범죄자들, 심지어 우리 아이들까지 아, 법을 무시해도 되는구나, 공권력에 저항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구나, 이런 것이 이제 퍼지게 된다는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면은 그야말로 법치가 무너지게 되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정말 단호하게 법에 저항하면 안 된다. 그리고 신분의 뭐 고하나 이런 것도 전혀 누구에게도 예외 없이 똑같이 그렇죠.
그렇죠.
법이 평등하게 적용된다.
맞습니다.
이 모범을 보여야
음.
그러니까 제가 이 말씀 왜
되는 거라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드렸냐면 구치소에 있는 그 직업 공무원들은 자기 직 걸고 해야 되는데
네.
네.
실질적으로 하기가 어려워요. 일반 공무원들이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정무직, 장관 정도에서 직을 걸고 무조건 해라라고 하면 되는 거거든요.
음.
근데
네.
예.
아무도 책임을 안 지니까 일선 공무원들은 사실 이걸 본인이 책임을 감당하면서 하기가 매우 어렵기 때문에 저는 좀 장관님께서 이 부분은 좀 심각하게 좀
네.
음.
보셔야 된다.
심각한 일이야. 실제 심각한 문제야.
정말 심각한
아니
네.
겁니다.
윤석열이 특검에 가든 말든 내 삶에 아무 의미가 없어요. 나는 그걸 원하지도 않고 뭐 관심도 없습니다. 근데 진짜 말씀하신 것 때문에 대한민국 법치가 지금 훼손되고 있잖아.
그렇죠. 예.
아니 이거 대한민국 법치가 훼손되는 현장을 찍은 게 어떻게 개인정보냐고요. 이게 개인 보호해야 될 개인정보입니까? 아니 범죄자가 정당한 법 집행을 방해하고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위력을 행사하는 것이에요.
네.
그걸 찍었어요. 그게 왜 공개되면 안 되는 개인정보입니까? 아니 정성호 장관도 그러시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성호 장관에 대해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와, 웬열?
오, 오.
오.
웬일이야.
웬일이야?
오.
폐부를 찌르시는.
와. 오, 오늘 와.
아 뭐야, 웬일이야? 나는 처음 보네.
와. 강하게 나오시네.
이거 보세요.
와, 이거.
와, 나 진짜 처음 보네.
뭘 처음 봐요?
권력자한테 비판하는 거 처음 보네. 원래 원래 언론의 본령은 권력자 비판인데
<laughs> 이거 보세요. 아, 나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 비판이잖아.
예.
권력자만 비판 안 해왔거든.
무슨 소리야?
처음 보네.
어처구니가 내가 언제 비판을 안 했어요.
어.
잘 하세요.
어.
법무부 장관이 좀 구치소장도 좀 저는 인사조치 해야 된다고
네.
근데 정말 중요합니다.
생각해요. 이거는 해야죠.
인사조치가 있어야겠죠.
그리고 아까도
예.
예, 맞아.
말한 이거는 개인정보 보호해야 될 개인정보가 아니에요.
와, 좋았다.
우리가 갖고 뭐 개인적인 뭐, 뭐 주민등록번호란 이게 아니잖아요.
아, 뭐 그렇습니다.
지금 불법적 현장을 찍은 영상이면 그건 보호해야 될 정보가 아니다.
오. 음.
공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와, 너 진짜 처음 보네.
뭘 처음 봐. 이 사람이 진짜.
와, 지각만 안 했으면 최고였는데.
아니 아니, 그거 다 만회했어.
어.
와, 너무 좋은데요.
이 사람이 진짜.
예, 자, 최진봉이 비판할 정도는 진짜 문제가 심각한 겁니다.
야! 짓이야 지금.
아, 진짜 우리 장관님 성격 좋고 호인인 거 이제 다 압니다.
예, 예.
예. 정성 호인에서 정성 호랑이가 되셔야 됩니다.
그렇죠.
이건 말장난 아니고 현실입니다.
예. 빨리 좀 처리해 주세요.
심각합니다. 예.
예.
우리 전현희 의원님과는 여기서 인사를 나눠도 될까요? 끝으로 하실 말씀 있으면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노잼이라 하더라도
아니, 좋았어요. 좋았어요. 좋았다고요. 예.
네, 그러나 이 우리나라의 정의를 세우는 데는 늘 열심히 앞장서서
네.
아,
뛰고 있습니다.
맞아요.
예.
그래서 네, 자주 불러주세요.
네. 네.
<laughs>
네.
저는 의원님을 좋아합니다.
아, 그럼요.
예.
저 싫어한다고 말씀 안 드렸어요.
방송만 같이 예, 방송만 같이 안 할 뿐입니다.
<laughs>
<laughs> 끝까지 좀 해줄 거면 끝까지
저 진짜 좋아합니다.
그게 그거지.
해.
아, 근데 오늘 좋았잖아.
아, 좋았어요.
좋았어요. 현장을 정확하게 우리에게 전달을
좋았죠.
네.
예, 맞아요, 맞아요.
해주시잖아. 예, 얼마나 소중한 일을 하고 계시는 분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전현희 의원님 정말 진심을 다해 항상 응원하고 지지하겠습니다.
네.
나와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노잼 전현희였습니다.
아, 전현희 티비.
아, 이게 가슴에 맺혔나 봐.
아니, 얼마나 그랬으면 의원님이 저.
어, 가슴에 맺혔어.
예.
어, 마지막까지 저러고 가시네.
예.
가슴에 맺혔습니다.
<laughs>